누가 라면 먹여줄 사람?
예, 이거는 크라운에서 나온 못 말리는 신짱인데요. 달콤한 벌꿀에 고소한 검정깨가 들어간 제품이랍니다. 예, 짱구 제품이 아마 짝퉁인가요? 짝퉁이 여기가 짝퉁인지 어디가 짝퉁인지 하도 요즘은 짝퉁이 많아서, 예, 모르겠습니다. 어, 이백칠십오 킬로칼로리인데 칼로리는 무려 천사백육십오 킬로칼로리, 꽤 높죠? 예, 근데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는 또 일 회 봉지 구분의 일 봉지당, 예, 이렇게 나온 거죠. 백육십 킬로칼로리고, 예, 탄수화물 육 퍼센트, 육, 얼마, 구육, 구육에 오십사, 오십사 퍼센트 많고요. 포화지방 이십 퍼센트니까 이거 넘어가는 거죠. 일일 권장량 넘어가는 거고, 나트륨은 생각보다 좀 낮은 편이네요. 예, 저도 집에서 먹, 먹다가 하도 맛있어서 그냥 들고 나왔습니다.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적당한 거 많고, 에, 못 말리는 신짱이 과자 이름이고요. 유탕 처리 제품, 밀, 뭐 해바라기유, 백설탕 뭐 그런 게 들어가 있고요. 검정깨하고 꿀 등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에, 크라운 제과 요즘은 잘 나가나요? 에, 뭐 이렇게 생긴 과자인데 짱구 같은 뭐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예, 요거 그냥 바삭하면서도, 예, 요건 좀 이제 꿀과 꿀에다가 이제 무슨 꿀이야 뭐 얼마 들어갔겠습니까? 이렇게 검은깨 들어가는데, 음, 바삭한 맛이 좋죠? 바삭하면서 달짝하면서. 예. 물론 살찌기는 겁나게 좋은 제품이긴 하지만, 예, 어젯밤에 또 들어가서 먹더니 또 맛있더라고요. 참고하시고 보시고요. 예. 이렇게 뭐 이때는데 뭐 한번 해보셔서 제 대신 찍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아, 저 가격이, 아, 가격이 이천팔백 원이군요. 예. 물론 여기 써있는 게 이천팔백 원이고 아마 파는 거는 아마 한 천오백 원 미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참고로 맛이, 맛있긴 맛있는데요. 예, 살찔 거는 좀 각오하시고, 예, 적당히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